거래처에 가는 중에 정류장에서 펄기아를 만났죠. 어차피 만난 김에 그냥 한번 도전을. 바쁜 중이라서 시도해보고 안되면 그냥 포기할 거예요. 메가진화를 한 자동 편성입니다. 뭐야 지금 메가보만다로 바꾸자마자 사망. 아 안돼. 무조건 피해. 용성군은 안돼. 용성군을 연속기처럼 두 번을 쓰나? 아 진짜 얼마나 센 거냐. 막 죽어나가네. 뭐야 전멸 벌써 다 죽은겨? 나오자마자 용성군 쳐만나. 데미지 없어. 벌써 8마리째 포켓몬입니다. 뭐야 이거 한방 컷 한 거냐. 펄기아 막타는 펄기아가 근데 개세다. 펄기아가 나 혼자 두 계정으로 되는데 진짜 공격력 미쳤다. 너무 셉니다. 하아 진짜 공격력. 부계정만 좋은 거 주고 왜 이래?